저희 동네 사라지다는 동네, 생태, 공간 등 일상과 맞닿아 있는 곳들을 인문학적인 시각으로 재조명하고 새로운 삶의 방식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고민을 나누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이제 사라지는 것들과 또 살아지는 것들, 또 살아가는 것들, 사람이나 식물, 또 공간도 계속 살아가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전체적으로 품어내고자 동네 살아지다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제가 식물을 원체 못 키우니까 관심은 있었지만 잘 키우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하면 잘 키울까 해갖고.
그러니까 잘 키우던 또 식물들이 한 3년 있다가 또 폐사하거나 막 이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식물 인문학에서 같이 길러보고 이야기 나누고 싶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식물 인문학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서 보통 인문학 하면은 책이라든가 사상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식물 속에서도 인문학을 어떻게 찾지라는 생각에 호기심이 생겼어요.
식물 인문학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 나가갖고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야 되겠다. 요즘에 코로나 시대라서 집에서 있는데 너무 무료한 거예요. 집에 있는 게 너무 힘드니까. 왜냐면 친구들도 못 만나고 하니까.
지쳐 있었어요. 그런 그 시기에 저희가 주택으로 이사 오기도 했고 식물도 잘 모르고 그래서 좀 새로운 걸 배우면 기분 전환도 되고 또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신청을 했습니다.
식물에 대해서 제가 사실은 많이 접하기는 하지만 저는 보는 거를 좋아했고 제가 가꾸는 거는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 수업을 들으면서 배워나가는 느낌이 훨씬 더 컸기 때문에 어떤 제가 아는 게 있어서 보충해야지 궁금하다 이것보다는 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식물들에서도 그래서 눈이 한 번 더 가는 그런 것들을 하게 돼서 생활이 조금 바뀌었다, 좀 변화가 됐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
스스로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식물들은 보면 씨앗이 단단한 껍질로다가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보호하면서 그 단단한 상태로 어디든 가서 뿌리 내리고 발아할 수 있는 환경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식물 인문학을 공부하면서 도서관에 가서 자료도 찾아보고 하면서 제 나름대로 조금은 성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모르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거 물 주는 거, 그리고 또 뭐 해 어떻게 주고 이렇게 키우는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주시고 걔를 어떻게 키워 나가는지 그거를 가르쳐 주셨으면 해갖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받은 식물들 지금 잘 키우고 있거든요. 또 선생님들한테 배운 것도 그렇고 또 같이 배우시는 분들한테 물어물어 하면서 지금 해바라기 꽃도 보고 그 전에 그 다육이 받은 것도 힘이 짱짱하게 있어요.
신기해 죽겠어요, 진짜. 정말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그냥 기르던 건 아무래도 뭐 식물원에서 사거나 화원 같은 데서 사거나 좀 아무래도 좀 쌩쌩한 것들이라 키우기가 좀 되게 편했어요. 근데 여기서 삽목 과정이나 씨앗 발아를 해보니까 성공을 했다가도 그 잠깐 찰나에 물 한번 잠깐 틈 안 주는 거에도 그렇고 햇볕이나 뭐 바람이나 굉장히 더 애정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약간 처음에 지금 좀 많이 죽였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냥 섣불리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키우듯이 그냥 나는 뭐 잘 키울 수 있으니까 그냥 같이 키우면 돼 했는데 생각보다 좀 더 애기 다루듯이 했어야 된다는 걸 뒤늦게 좀 깨달았어요. 좀 더 어렵더라고요. <laughs> 식물을 기르면서 아, 육아하는 거하고 똑같구나. 자식도 사랑이 없으면 못 키우듯이 식물도 기본 바탕에 사랑이 없으면은 키울 수가 없거든요.
제가 첫해 키웠을 때는 정말 무서워무서워하면서 키웠는데 그 씨앗 받았을 때 정말 딱 그 느낌이었어요. 이 씨앗을 어떻게 키워내지? 그랬는데 계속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너무 힘이 없고 폭폭 쓰러지고 그러니까 수업 들으면서 아, 베란다에 내놔보자 하고 내놨더니 걔네들이 이제 조금 반듯하게 서 나가더라고요. 이번처럼 이렇게 식물을 계속 들여다봤을까요? 사람 키우는 거나 식물 키우는 거나 동식물 다 끊임없는 관심이 참 필요하구나.
이렇게 맨 처음에 씨앗부터 이렇게 심어가지고 새싹이 다 돋아났을 때 우리 애들이랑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박수치고 막 난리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키우고 있는 식물들도 제가 죽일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고 온전히 잘 살아서 더 무성해지고 있으니까 이게 정말 힐링이 돼요. 너무 좋습니다.
식물도 사람하고 비슷하구나. 그 식물도 작은 그 씨앗에서 발아돼서 줄기를 틔우고 또 싹 틔우고 그리고 보고 나중에 시들지만 그 과정이 사람하고 비슷하니까 또 식물도 애정을 갖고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것처럼 진짜 하나하나 세밀하게 보고 만져주고 이랬을 때 훨씬 잘 자라고 죽거나 이렇게 얘네들이 떨어지고 색이 바래고 그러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게 됐고, 그래서 저는 이 수업이 참 좋았습니다.
동네 마을을 둘러보면서 사람들하고 같이 식물들하고 같이 커가는 과정을 보는 거, 그게 굉장히 많이 기억에 남았었어요.
그 꽃을 보면서 키우는 분의 정성과 마음 그리고 그 집의 역사 뭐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키울 수 있으면 얼마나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키우셨을까 하면서 그때 다 같은 마음으로 봤던 그 수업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집에 안에 있을 땐 아파트 사니까 누가 식물을 키우는지 누가 뭘 하는지 솔직히 아파트는 잘 몰라요. 근데 여기 많이도 아니고 요 인근 근처만 돌았는데 어느 집 하나 꽃이 없는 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들 꽃을 사랑하고 다 식물을 사랑하시는구나. 함께 잘 나고 공유하면서 살아가시는구나. 거기에서 제가 아, 그래서 좀 뿌듯함도 느끼고 다들 마음 따뜻한 분이구나 그런 걸 느꼈었어요.
첫 수업이 씨앗을 받아서 제가 집에 가서 그것을 씨앗을 심고 그것을 키워내면서 또 좋았던 게 뭐냐면 그걸 일기를 쓰더라고요. 식물 일기라는 걸 쓴다는 건 생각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식물 일기를 쓰면서 이 식물이 지금 자라고 있고 얼마큼 자랐고 뭐 이런 그런 걸 갖다 보니까 너무 좋았던 거예요. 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그냥 화분을 사와서 이렇게 기르잖아요. 근데 이게 씨앗을 심어서 기르다 보니까 얘한테 애정이 더 많이 가고 얘네들이 꽃을 피우니까 그냥 사온 꽃은 그냥 피면 폈구나 이렇게 되는데 얘는 정말 내가 정성을 들여서 키웠던 애기 때문에 몽우리부터 이 핀 것까지 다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제 식물을 그냥 기르는 데에만 초점을 뒀다면 지금은 관계라고 해야 되나? 애정이 자꾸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들여다보고 관찰하게 되고 어떻게 자랐는지 그리고 뭐가 부족한지 자꾸만 들여다보게 되는 거, 그리고 동물이랑 그다음에 마을에 이제 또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관찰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야기 나누게 됐습니다.
진짜 관계 맺기였어요. 아기 키우면서도 그 아이가 잘 친구들과 이 사이와 어느 기관에 가서 관계 맺기를 잘 할 수 있나. 온 초점이 거기에 있었는데 이 수업을 들으면서 나는 그러면은 관계 맺기를 잘 하고 있나? 그래서 느낀 게 말을 그만해야 되겠다. 저는 지금 아이한테 깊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또 식물 그 처음에 씨앗 받아서 키울 때도 이제 처음 경험이다 보니까 처음엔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식물에도 처음으로 깊숙이 들어갔어요. 근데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서 말이 너무 많았어요. 아, 관계 맺기는 조용히 내가 열심히 내 할 일 하면서 또 다른 사람이 하는 그 모습을 내가 너무 관여하지 말고 좀 진짜 거리두기 하면서 이게 좀 묵묵히 바라봐야 하는 그런 관계 맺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착을 조금 내려놨어요. 아, 쟤들도 자기가 살아가는 건데 전에는 막 제가 억지로 가꾸려고 하고 억지로 하려고 좀 이렇게 제 틀에 맞춰서 놓은 게 있었다면은, 근데 식물 수업을 하고부터는 좀 떡잎도 자연적으로 떨어지게끔, 전에는 그게 노래질라 그러면 미리미리 뗐었거든요. 지저분한 게 싫어서. 근데 지금은 아, 얘들도 스스로 떨어질 때 되면 떨어지고 자기 회복력이 있구나 하는 걸 알고 난 다음부터는 조금 지저분해도 기다려주게 되고, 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치우게 되고, 좀 더 다양한 식물들에 대한 관심이 더 늘어났어요.
지나다가다가도 길가에 꽃들 관심 있게 보고 화원에 이런 꽃들이 있구나. 그래서 이름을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10년 뒤에 나는 조금 더 성장하고 그다음에는 지금보다 낫겠지. 그러면서 한 걸음 더 성숙된 제 자신을 발견했던 것 같아요.
이번 수업에서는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식물 자체를 그냥 가꾸는 부분이 아니라 식물이라고 하는 인간하고 다른 어떤 종이잖아요. 어떻게 관계 맺음해야 되고 가꾼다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라고 하는 좀 근본적인 물음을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식물을 가꾸기도 하고 또 동물을 가까이 집에서 키우기도 하지만 다른 종들하고의 관계를 맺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고민들이 조금 더 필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이제는 인문학적으로도 고민하고 그거라는 거는 또 공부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점으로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딱히 없었어요. 참여하신 분들 자체가 저희가 씨앗부터 뭔가를 가꾼다는 것에 대해서 그 과정을 공유하고 그 생을 다하는 과정까지의 것들을 좀 주요하게 얘기를 계속 드렸더니 그분들도 식물을 단지 많이 알고 키운다, 많은 개수를 갖고 간다에 집착하지 않으셔가지고 그런 어려움이 없었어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직접 대면 수업을 해야지 조금 더 자세하게, 그러니까 식물의 얼굴이라든지 그런 거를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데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자세하게 해줄 수 없는 것. 반대로 좋았던 거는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각 가정에서 식물에 대한 것들, 우리 집은 이런 식물이 있는데 들고 와서 이거는 어떠한 증상이에요 라고 하는 것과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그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laughs> 1대1로 무슨 뭐 이렇게 의사처럼 이야기를 해줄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은 또 플러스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좋았던 점은 이렇게 식물 노트를 초반에 제가 한 몇 주 정도는 공유하고 제가 살펴봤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기술적인, 그러니까 식물을 가꾸는 진짜 실제적인 식재에 대한 부분들을 했기 때문에 식물 노트를 잘 쓰셨을까에 대한 노파심이 좀 있었어요. 제가 지난주에 가지고 가서 식물 노트를 잘 살펴봤는데 씨앗부터 심은 식물에 대한 이야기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 노트 안에. 그 진정성이 되게 진심이 느껴져가지고 아, 이 정도면 이번 수업이 성공했다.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생활 문화는 그냥 일상 속에서 누구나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거, 공감하고 나누고 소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 거창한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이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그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제가 생각할 때 생활 문화는 제 일상에서 가장 가까운 거니까 제가 좋아하는 식물을 음악을 들으면서 힐링하고 그 속에서 생활하는 게 저는 생활 문화, 저한테는 그렇게 느껴져요.
제가 생각하는 생활문화는 관심과 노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맨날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면서 이렇게 사는데 조금 더 아이들과 같이 관심 갖고 노력을 하시면 마음도 풍성해지고 하시는 분들도 좋고 다 같이 이게 성장하지 않을까.
생활문화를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이제 삶을 살아가면서 만들어내는 문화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저희 학산생활문화센터도 그동안은 조금 장르적인 예술 활동에 국한돼서 생활문화를 조금 풀어나갔다면 앞으로는 이제 미추홀구에 맞는 생활문화, 또 이제 지역을 생각하고 생태를 또 보살피는 그런 생활문화를 조금 만들어 가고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기획해 보려고 합니다.